Where you been? Running from things that you know. Just trying to find where to live,
아니 또 안 쉬고 뭐해?
아, 이거 드레인 커버 이거 그냥 한번 만들어 보려고.
but it's not bringing you home.
뭐 있어, 물받이인데.
이걸 만든다고?
As if hope was a pill or a bottle or a phone that could only heal all my sorrow, but still nothing holds no trees, not a sorrow like you. Ooh. With you, I see the morning always comes.
뭐 영상 찍고 있냐?
응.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디앤워크샵입니다. 오늘은 이 토레스 차량에 드레인 커버 이거를 주문을 했는데 이게 전국적으로 지금 없어가지고 그냥 한번 그냥 저 차량은 그냥 만들어서 그냥 하려고요. 물받이만 있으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앞쪽만 물받이만 있으면 되는 거잖아. 그렇지 않아?
껴서 맞나가 이제 문제지.
이렇게 딱 사이즈 하면 되지. 자, 순정 가져와 볼까? 순정은 뭐 이렇게 딱 돼 있어. 이렇게. 뒤쪽으로 끼는 건데 뒤쪽은 weather strip 가지고 얇은 거 고무로 해주면 되고 앞에 물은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내려갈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물판만 만들어주면 되지. 이렇게 만들어서 해보려고요. 자, 이렇게 만들면 될 것 같아. 지금 얘가 물길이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나가는 거거든. 여기도 똑같이 넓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빠지게끔 크기 사이즈 비슷하고 뭐 이렇게 만들면 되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디앤워크샵입니다. 오늘은 토레스 차량에 드레인 커버 장착을 며칠 전에 해드렸는데 문제는 이게 지금 품절이라 없어요. 그래서 저도 지금 주문을 해놓은 상태고 또 회원님들도 몇 분 설치해 달라고 했는데 대기하고 계시는 중인데 뭐 이렇게 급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뭐 토레스 같은 경우에도 1년 넘게 저도 운행을 했지만 막 뭐 그 에어컨 필터 쪽으로 물이 막 엄청 새고 그런 거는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KG에서 약간 부족한 부분을 개선해서 만드는 커버 같아요. 그래서 저 때문에 이게 또 막 이 제품이 막 나갔는지는 모르겠지만 갑자기 찾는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 만들었어요. 이거는 이제 리빙 보드로 만든 건데 이게 저희가 그 욕실 천장을 이렇게 댈 때 쓰는 거예요. 그래서 뒤쪽은 양면 테이프로 만들어 주었고 붙이면 되니까 강력 양면 테이프로 만들어져 있고요. 앞쪽은 똑같이 물이 이렇게 유입이 될 수 있게끔 똑같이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날개도 이렇게 열풍기를 이용해서 만들었고 이렇게 작업을 해줬어요. 그래서 붙여보고 제가 또 며칠 타본 다음에 비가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며칠 있다가 또 뜯어보면 뜯어졌는지 확인이 가능하니까 제가 한번 요거를 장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최대한 차량을 그 카울 쪽을 어떻게 뜯는지 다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자세하게 보고 카울 탈거하는 방법이랑 요걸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표시는 이렇게 표시를 해놨어요. 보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여 걸리는 면 이렇게 잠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딱 걸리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화살표 있는 부분을 맞추어서 붙여줄 겁니다. 똑같이 크기도 똑같이 만들었고요. 사이즈도 거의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번 남아있는 리빙보드가 좀 많아서 이렇게 한번 작업을 해봤어요. DIY를 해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판때기로 해가지고 만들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정말 거의 안 떨어지게끔 작업을 해놨으니까 프라이머 붙여서 하면 떨어질 일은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해놓고, 이게 카울 안쪽에 있기 때문에 카울이 한번 받쳐주기 때문에 햇빛을 막아주기 때문에 이게 뭐 삭거나 그러진 않으니까 한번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한번 설치 한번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탈거를 할 때 EVX를 먼저 알려드릴게요. 뭐 저 토레스나 그런 거 다 똑같고요. 여기 보시면 지금 먼저 와이퍼 저 볼트 14mm거든요. 14mm로 지금 이거 볼트 두 개 풀어주시고 빼시면 되는데 이건 다 알려드릴게요. 그 다음에 옆에 보시면 이 카울 그릴 익스텐션 커버 다 이런 거 빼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빼주시고, 그 다음에 EVX는 요게 있고 토레스는 없어요. 여기는 10mm입니다. 10mm 나사 둘, 넷, 6개 빼주시면 이 커버가 빠져요. 그 다음에 넘기시면 그 다음에 앞쪽에 있는 이제 고정 스크류 리벳이 있거든요. 그 리벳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겁니다. 그 4개 빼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와샤 호스 이쪽 방향으로 손을 집어넣어서 빼시면 돼요. 요거 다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탈거가 되는 겁니다. 요 고무도 찍찍이로 붙여 있어요. 찐득이로. 이거 탈거하시면, 이쪽을 탈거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가서 한번 탈거하는 방법 한번 탈거 지금부터 하고 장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탈거할 때는 이렇게만 있으면 돼요. 이거는 그냥 고무 뛸 때 잘 띄게끔 해서 찍찍이가 없게끔 하려고 이런 건데, 그냥 일자 드라이버 좀 넓은 거 쓰셔도 되고 아니면 헤라 쓰셔도 됩니다. 하얀색 헤라 제가 맨날 알려드리는 거 이렇게 하시면 되고, 와이퍼 같은 경우에는 요 쇼깔깔이가 있어야 돼요. 이게 여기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14mm로 여기가 들어가야 되는 공구들이 별로 없어요. 그러려면 요거 커버를 다 뜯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요거 와이퍼가 뜯기니까 요런 쇼깔깔이로 이용해서 작업을 하시면 돼요. 먼저 여기 보시면 와이퍼에 고무가 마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고무 마개 이렇게 손으로 하시면 빠져요. 고무 마개 이렇게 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와이퍼 앞쪽부터 얘는 탈거가 이쪽으로 미는 겁니다. 앞쪽으로. 그래서 이렇게 밀어서 탈거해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나사 14mm 빼주신 다음에 와이퍼를 그냥 들면 안 빠져요. 얘를 관절을 접어서 이렇게 접어서 위아래로 흔들면 이렇게 빠집니다. 관절을 접어서 빼셔야 됩니다. 이렇게 빼시고 되고, 바로 넣어서 14mm 넣어서 바로 앞쪽 나사 빼주시고 그대로 관절 들어서 관절을 들어서 이렇게 흔들어서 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앞에 본네트 후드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본네트 후드 여는 거 이렇게 위로 올리시면 이렇게 리프트로 올라가니까 이렇게 올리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 고무, 아까 이제 저는 이게 몇 번 떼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트렁크 우리 weather strip 고무처럼 이렇게 찍찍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몇 번 사용해도 되니까 이렇게 뜯어주시면 되고요. 저쪽도 동일하게 떼시면 돼요. 이렇게 손으로 뜯어도 되고, 요거를 깔끔하게 뜯고 싶다 그러면 이런 거 일자 드라이버로 해서 살살살 이렇게 해서 떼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떼시면 된 다음에 그 다음에 옆쪽 사이드 쪽 커버 떼는 거 알려드릴게요. 여기를 잡으시고요. 요거 빠지는 거예요. 요게 이렇게 위로 살짝 올려주시면 이렇게 커버가 분리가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박혀 있거든요. 이 핀이 딱 빠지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커버를 빼신 다음에 그냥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빠집니다. 반대편도 동일하게 빼시면 됩니다. 반대편도 동일하게 그냥 위로 올려주세요. 올려주시고 그냥 이렇게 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리벳 뭐 드라이버로 돌려도 되는데 그냥 밑에 장갑 끼고 밑에 이렇게 꾹 누르시면요, 이렇게 올라와요. 그리고 일로 빠지지 않게끔, 엔진 쪽으로 빠지지 않게끔 이렇게 해서 하나, 두 개. 그냥 맨손으로 하시면 아프니까 장갑 끼고 하시면 그냥 쑥 누르면 빠져요. 이렇게 세 개, 네 개 이렇게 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요거 워셔 노즐, 이거 살짝 이렇게 흔들면 빠져요. 그리고 반대편에 보면 이렇게 세 개가 돼 있어요, 호수가. 그러면 마지막에 하나 있는 거를 꽉 잡고 그냥 잡아 뽑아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그대로 이렇게 빼시면 빠집니다. 그 다음에 카울을 살짝 이쪽 먼저 들어주고 반대편 살짝 이렇게 빼주시면 카울 커버가 이렇게 빠집니다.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 위쪽을 방음을 해놔서 지금 여기도 구멍도 다 막아놓고 해서 요 위쪽에 지금 장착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요 위쪽을 한번 최대한 닦고, 닦은 다음에 장착해 볼게요. 이렇게 그냥 양면 테이프는 떼 주었고, 요게 아마 요 정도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 라인으로 끼워서 한번 요 상태로 요 정도, 요 정도면 될 것 같거든요. 이렇게 고무까지 넣어서, 자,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안 빠지고 딱 좋아요. 이렇게 작업을 해주겠습니다. 물은 여기로 빠지게끔. 순정과 보면 이런 식으로 거의 사이즈는 동일해요. 그래서 순정이랑 비슷하고요. 카바는 떨어지지 않을 것 같고 이런 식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제가 한번 해보고 뭐 물이 새거나 뭐 이 커버가 다시 나오면 그때서 다시 한번 뭐 교환해도 되니까. 근데 저는 여기 부티를 붙였기 때문에 부티를 하게 되면 이게 안 들어가요. 커버가 다 떼버려야 되니까 그게 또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그냥 하고 다니겠습니다. 이렇게 돼도 안에 깊숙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한번 나중에 해보고 나중에 뜯어서 비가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겠죠. 이렇게 작업하는데. 자, 그러면 이렇게 하고 한번 카울 커버 덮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되는지. 그다음에 이제 커버를 그대로 안으로 넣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얘를 안으로 딱 넣고, 들어가네. 호수. 들어가네요. 그 다음에 넣은 상태에서 호스 먼저. 호스는 끼우실 때 이쪽으로 이렇게 넣으세요. 넣으셔가지고 안쪽에서 감으로 잡고 호스구멍 꼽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끼워주시고 그 다음에 바로 내려주시면 돼요. 저쪽도 동일하게. 자, 아주 잘 맞네요. 아주 잘 맞게 설치는 됐어요. 저는 이렇게 다닐 겁니다. 그냥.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 홈에 끼워서 그대로 역순으로 조립하시면 됩니다. 자, 와이퍼 끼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저기 보시면 화살표 있어요. 화살표. 요거 그냥 여기다가 라인에 맞추시면 됩니다. 그냥 여기 커버. 그래서 얘도 똑같이 그냥 이 상태에서 넣으시고 여기에 맞추셔서 또 볼트 조여주시면 돼요.
자, 완성됐습니다. 자, 오늘은 토레스 차량의 드레인 커버가 현재 품절로 구매할 수도 없어서 혹시나 우려되시는 분들을 위해 저 같은 경우에는 한번 DIY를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만들어서 드레인 커버 사이즈에 맞춰서 한번 제가 자작을 해서 한번 설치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한번 타보고 나중에 한번 뜯어보고 어떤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는 안 들어가요. 똑같이 거의 순정과 비슷하게 딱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급하신 분들은 이렇게 자작해서 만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 같습니다. 구멍 안으로 비만 안 들어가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한번 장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럼 여기까지 시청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